여기서 상영하는 이 노아의 방주? 이건 안티 기독교 영화야, 이거는. <laughs> 아무리 봐도 전혀 기독교인스럽지가 않았어. 기독교 요소가 1도 없어, 1도. 가자, 가자. 아들내미 어디 갔어? 오, 로버트. 예. 예건이 같아. 야, 머털도사. 이거.
도사님?
한예건. 머털도사 닮았는데?
아빠 닮아요?
오, 움직여야지, 동영상인데. 응. 동영상이라니까? <laughs>
정말 춥네요.
여기가 머털도사 역이래. 머털도사.
여기는 진짜 들어갈 수 있지 않아요?
아빠 어린 시절에 머털도사 많이 봤다?
진짜 있어요?
어?
진짜 있어요?
만화 영화로 있어, 만화 영화로.
그래요?
응. 아빠 손가락 나와, 이제?
네.
아빠 손가락 나와?
네.
오케이, 끝.
영철이에요. 아까 영철이랑. 오빠 어때요?
응?
아, 내가
오, 사진 찍기 딱 좋아. 사오정. 오, 날아라 슈퍼버드. 손오공. 어디 가숑? 저팔계.
진짜 강해. 29.
잡고 있어?
예.
정말 손. 영철이가 있어. 방금
등장. <laughs> 야, 얼굴 잘 나오게 해봐. <laughs> 밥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등장.
뭐야, 등장 3? 왜 눈만 나와?
야, 등장하신다.